안녕하세요, 케이레이즈입니다. 오늘은 저중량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사이로 드는 중량, 저중량 어깨 운동, 심플하게 단일 종목 한두 가지 종목으로 운동을 끝내는 거예요. 그래서 밀리터리 프레스, 비하인드 넥 프레스 팔 세트 팔 세트 하고 종료할 거예요. 뭐 바벨 shrug나 덤벨 shrug, 이제 승모 운동 같은 경우에는 하셔도 되고 포함하셔도 되고 그냥 빼셔도 되고, 한 주 정도 빠져도 승모 같은 경우에는 상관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밀리터리 프레스, 비하인드 넥 프레스 팔 세트 팔 세트, 마지막, 마지막 팔 세트가 각각 열다섯 개가 나오는 중량을 선택하시면 돼요. 저는 밀리터리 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팔십 킬로그램까지 드는데 이제 저중량 마지막 팔 세트가 열다섯 개가 나오는 중량을 잡으면 생각보다 많이 떨어져요. 저는 이십오 킬로그램. 요거 감안하셔서 하시면 돼요. 거의 한 사분의 일 정도? 내 원알엠의 사분의 일 정도로 운동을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먼저 밀리터리 프레스. 약간 와이드성이죠. 내렸을 때 이게 구십 도가 돼야 되니까 요렇게, 요렇게 돼도 안 되고 요렇게 돼도 안 되니까 구십 도 정도 되는 보폭, 요 느낌으로 잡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손목은, <clears throat> 손목은 꺾는 거 아니고, 꺾어서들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이게 아니고 세운 상태. 그리고 천천히 내려와서 코끝을 향해 가면 돼요. 천천히 코끝 터치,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코끝에 대는 게 되게 좋은 게, <clears throat> 전완이 기신 분은 코끝, 전완이 좀 짧으신 분들은 인중에 대야 돼요. 이 높이가 조금 다르거든요. 그래서 코끝을 터치하고 올라가시는 게 속도를 죽일 수 있기 때문에 좋아요. 부상도 예방할 수 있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내리는 위치, 이게 너무 많이 내려, 이게 불특정하게 내려오게 되면 어깨 손상을 유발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터치를 하고 올리면은 속도도 죽일 수 있고, 그 다음에 끝점을 확인할 수 있고. 야, 꿀팁이죠. <clears throat> 밀리터리 프레스는 손목이 꺾, 꺾지 않고 세운 상태에서 천천히, 주동근이 이완한, 이완할 때 천천히 내려야 되니까, 주동근이 삼각근이니까 천천히 내렸다가 정지, 강하게.
비하인드 넥 프레스도 마찬가지죠. 손목을 세우고 뒤쪽으로 이제 내려가는 거죠. 얘가 뒤로 천천히 내렸는데 거울을 바라봤을 때 귓볼 귀에서 놓을 거예요. 아마 전완이 짧으신 분들은 귓볼 밑단까지, 귓볼까지 들어갈 거고, 전완이 기신 분들은 귀 위에 밑선까지 내려가실 거예요. 그래서 내리는 점, 올리는 점을 항상 명확하게. 비하인드 넥 프레스. <coughs> 천천히 내려가서 귀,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항상 천천히 내려오는데 손목 꺾이지 않고 세운 상태, 정지, 강하게 푸시. 이제 올리는 게 이제 문제죠. 올렸을 때 최대한 끝까지 올리시면 돼요. 이제 방송에서 이게 잘못 보고 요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요런 식으로. 이건 이제 잘못된 거예요. 완전 범위를 해야죠. 그리고 이제 이 밑으로 내려오는 거. 예전에는 이제 턱 밑까지 내려서 운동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sticking point가 전환을 해요. 삼두 쪽으로 많이 개입을 했다가 다시 삼각근으로 올라오는데, 이게 운동량은 범위가 넓으니까 운동량은 많을 수가 있는데 이게 어깨 부상에 조금 많이 노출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sticking point를 지나치지 않는 지점까지를 끝점으로 많이 봐요. 그렇기 때문에 코끝이나 인중 사이에, 비하인드 넥은 귀 사이에 발을 놓으면은 부상 없이 강하게 어깨를 성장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항상 어깨 같은 경우에는 항상 쓰기 때문에 지금처럼 저중량 운동으로 해서 운동을 심플하게 해가지고 짧고 강하게 딱 치고 그냥 빠지는 게 훨씬 효과적이세요. 어깨 늘린다고 막 이십 세트, 삼십 세트 하시는데 효과 없고 안쪽에 미세 손상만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심플하게 한번 운동을 하고, 고중량을 걸 때도 세트를 너무 많이 잡지 말고 좀 간단하게 강하게, 어깨 같은 경우에. 오늘은 밀리터리 프레스, 비하인드 넥 프레스 운동해봤어요. 내일은 이제 팔 운동. 내일 뵐게요.